안녕하십니까, 따봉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녕군 남지읍에 있는 전원주택지 주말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195평입니다. 한 필지는 60평이고 한 필지는 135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도로가 폭이 확장되어 가지고 이렇게 6m 도로로 확장을 합니다. 여기 최근에 청량을 했습니다. 이렇게 6m 도로로 해가지고 차가 시원스럽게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청량을 합니다. 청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도로 확장 공사를 합니다. 이 밑에는 다슬기도 있고 깨끗한 구구가 이렇게 있습니다. 땅이 옆 필지는 135평이고 지금 묶어지고 있는 한 필지는 도로 사이에 이렇게 묵혀진 땅이 60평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다가 농막 한 동을 놔두고 60평에다가 여기다 텃밭을 갖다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이거는 먼저 보신 분이 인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앞에 전부대도 있고 이렇게 도로와 구구도 이렇게 흐르고 있고 땅이 요 위에 땅하고 이렇게 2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밑에 땅입니다. 요 지금 묵화진 요 땅입니다. 요 앞에서 바라보는 남향으로 바라보는 풍경이 앞에 탁 트여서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